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집하는 캡틴입니다. 자, 오늘은 모바비의 정석 세 번째, 모바비의 사양과 사용설명서, 모바비에 문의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양 같은 경우에는 모바비의 사양과 내 컴퓨터의 사양을 비교하거나 또는 카메라 사양, 코덱 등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설명서 같은 경우에는 모바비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모바비 자체에서 어느 정도 간단한 설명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모르시겠으면 저한테 질문을 주시면 되고요. 모바비, 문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앞서 설명드린 이런 사양들이라든지 설명서를 보시거나 저에게 질문을 주셔서 저도 해결해드릴 수 없는 사항이 됐을 때는 모바비에 직접 문의하는 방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모바비 홈페이지에 들어가 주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인터넷 검색창에 모바비를 검색을 해주시고요. 공식 사이트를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사이트가 들어간 상태에서 제일 먼저 사양이라든지 형식, 코덱 관련해서 내 컴퓨터와 비교하는 사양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마우스 휠로 쭉 화면을 내려 보시면 여기 밑에 운영체제가 나오면서 모바비 자체에서 사용되고 있는 사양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영체제가 어떻게 되고, 프로세스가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그래픽 카드라든지 디스플레이, 램, 여기 하드드라이브 공간, 시스템 권한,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해서 내 컴퓨터 사양을 확인하시려면 이렇게 컴퓨터 모양이 되어 있는 내 PC 또는 뭐내 데스크탑, 그렇게 되어 있는 파일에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속성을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내 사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 사양과 아까 보셨던 이 모바비 사양과 비교하면서 내 컴퓨터에는 모바비가 잘 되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CPU란 부분이 있는데 CPU는 컴퓨터에서 인간으로 치면 머리에 해당하는 역할입니다. 이런 부분을 너무 상세하게 하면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내 컴퓨터 사양이 여기 나와 있는 모바비 사양보다 좋다고 하더라도 편집 프로그램 자체가 CPU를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튕기거나 버벅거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바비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또는 자체 코덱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최적화가 조금 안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안될 때는 뒤에서 알려드릴 모바비에 문의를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사양을 알려드렸고 형식이라든지 코덱을 확인하시려면 이렇게 바로 위에 올려보시면 지원되는 형식 및 장치 이 부분을 클릭해줍니다. 그러면은 지원 형식이라 그래가지고 비디오, 오디오, 이미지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고, 비디오 부분을 확인하게 되면, 여기, 파일 형식, 그리고 해당하는 파일 코덱, 어떤 것들이 이제 모바비에서 가동이 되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워낙 광범위하고 복잡하고 저도 자세하게는 잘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모바비 책에서 알려준 코덱이라든지, 이런 상황들을 봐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확인하는지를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냥 참고용으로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밑에 내려 보시면 지원되는 기기가 있고요. 각 제조업체별로 지원해주고 있는 모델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모바비가 따로 추가를 안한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 외에도 되는 모델들도 몇개 있고요. 역시나 참고 사항으로 그냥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오디오도, 이미지도 이렇게 들어오셔서 한 번씩 확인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사양, 형식, 코덱 그런 부분들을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용 설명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설명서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여기 제일 위에 보시면 사용 안내서 이 부분을 바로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관련해서 기기 같은 부분이라든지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또 다양한 방법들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크로마키라든지 웹캠 녹화하는 방법, 오디오 편집기 이런 부분들을 보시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사용 안내서 같은 경우에는 모바비로 뭔가 뭐 영상을 만들거나 꾸밀 때 그럴 때 많이 사용을 하고요. 또 다른 사용설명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 사용설명서 옆에 지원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은 이제 모바비 사용하는 거 외쪽으로 인증키를 잃어버렸다든지 뭐 정품 인증 방법이라든지 설치하는 방법 이런 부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설치 파일을 클릭을 해서 22버전을 사용하지 않고 21버전을 사용하고 싶을 때는 여기 들어오셔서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이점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아까 여기서 나왔던 사용 안내서도 똑같이 여기서 보실 수 있고, 비디오 가이드를 들어가게 되면 모바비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런 유튜브 채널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불 신청이라든지 구독 취소 같은 경우도 있고, 가장 많이 하는 질문과 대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방식으로는 여기 옆에 보시면 돋보기 보이시죠? 이 돋보기 모양을 클릭을 해서 예를 들어서 아까 봤던 코덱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설명이 나와 있으면서 관련해서도 찾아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위에 이 부분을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 읽어보시면 어떤 코덱들이 뭐가 있고 어떻게 선택하면 되고 코덱이란 무엇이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자주 활용하시면 되고요. 코덱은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씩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여기 돋보기 모양에서 학습포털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여기서 제일 위에 학습포털에 들어가게 되면 방금 보셨던 그런 모든 부분들이 여기에 거의 다 있기 때문에 필요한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모바비 가이드 설명서 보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바비에 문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바비 문의하는 방법은 사용법 옆에 지원센터 보이시죠? 지원센터를 다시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쭉 내려 보시면 라이브 채팅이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라이브 채팅 있으면 클릭을 하셔가지고 여기서 성함을 적으시고 이름 적고 스타트 채팅 해가지고 대화를 하시면 되는데 영어로 해야 되기 때문에 구글에 들어오셔서 구글 번역기를 활용하셔서 여기서 이제 입력을 하셔가지고 대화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여기 메일로 주고받는 문의인데 요청 제출이라고 나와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문의하기라고 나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메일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입력을 하고 또 범주 같은 경우에는 구매 및 라이센스에 관한 질문을 하고 싶으시면 이 부분을 누르시면 되고 아니면 다운로드 또는 이제 환불을 해달라 아니면 기능을 추가를 했으면 좋겠다 또는 설치 문제가 있다 이런 부분들을 선택을 하셔서 보내시면 되고요. 그 다음 하위 카테고리도 선택을 하시고, 또 제품도 내가 사용하고 있는 거 눌러주시고, 운영체제는 이제 맥이라든지 윈도우를 선택을 하시고, 또 제품까지 내가 몇 버전을 사용하고 있는지 선택을 하시고, 여기서 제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목을 적으실 때도 구글 번역기에서 예를 들어서 모바비, 라이센스, 문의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여기서 이렇게 영어로 나오기 때문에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제목에 붙여넣기. 이렇게 넣게 되면 여기 옆에 보시면 관련해서 이런 설명들도 어느 정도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관련해서 또 같은 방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구매를 했는데 코덱이 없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복사를 하셔서 이런 식으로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또는 관련해서 문제가 생기면 모바비칭에서 답장이 올때 사진을 첨부하든가 링크를 첨부하라고 하는 경우도 생길 겁니다. 그럴 때는 이 부분을 눌러가지고 링크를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파일을 첨부할 때는 나타내고 있는 문제를 캡쳐를 해가지고 사진을 첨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로봇이 아닙니다. 확인을 하시고 체크를 하신 다음에 그리고 동의하시고 제출을 하시면 모바비에서 일주일 내로 답장이 올 겁니다. 자 여기서 지원할 때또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방금 여기서 코덱을 검색을 해가지고 들어갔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서 지원센터를 다시 들어가게 되면 요청 제출과 라이브 채팅이 나올 겁니다. 이럴 때는 아까 구글 번역기를 활용해서 영어로 검색을 해서 입력을 해도 한글로 번역돼서 보내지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하실 수 있고요. 방금 제가 보여드린 지원센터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모바비를 검색을 해서 들어오자마자 여기 지원을 누르게 되면 문의하기로 바뀌어 있고 라이브 채팅도 없습니다. 이때는 이렇게 붙여넣어도 영어로만 나오고 한글로는 해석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방법이 두 가지 정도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편하신 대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모바비 사이트에 들어와서 사양이라든지 사용설명서, 모바비에 문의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모바비 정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